안녕하세요. 직장인 주린이 유튜버 피터입니다. 방금 영상을 하나 찍고 다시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기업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이 기업을 갖고 계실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은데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되게 말이 많죠. 뭐냐면은 삼성전자가 가야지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제 가는 거거든요. 물론 삼성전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코스피입니다. 코스피에 속한 그룹이고, 그치만은 이게 가는데 왜 코스닥은 가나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대장이 가야지 뒤에 따라오는 병사들도 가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올라가야지, 삼성전자가 올라가야지 코스닥, 그러니까 전체적인 우리 주식, 국내 주식이 우상향할 수 있는 답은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 큰 기업, 우량주들이 올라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올해 초부터 되게 많이 빠졌어요. 되게 많이 빠졌죠. 올해 초에 고점 96,800원을 찍었다가 지금 서서히 계속 내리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는 엄청 많이 빠졌었죠. 저번 주 되게 많이 빠지고 요번 주는 그래도 조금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그치만은 이 전까지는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게 말이 됩니까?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도 계속 수익 실현 못하시고 좀 물려 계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기 전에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었을 텐데, 뭐냐면은 주위에서 그러죠. 요즘에는 너도 나도 예금 금리가 낮다 보니까 주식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되게 많으실 겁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그랬을 때 내가 직접 스스로 책을 보고 인터넷을 보고 공부를 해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누군가 투자하라고 권유하고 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 어떤 기업 샀니? 라고 내 주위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삼성전자사, 에스케이 하이닉스사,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날에 그냥 가격 분석, 그냥 기업 분석도 아무런 것도 없이 들어간 거예요. 예. 친구를 예를 들어서 잘 만나가지고 요쯤 샀다라고 하신 분들은 수익 실현 많이 했겠죠. 예. 그쵸? 너 어디 들어갔어? 삼성 사 괜찮아. 많이 올라갔겠죠. 근데 너도 나도 삼성을 살 때, 요때, 예. 너 어디 들어갔어? 나 삼성 들어갔다 하면은 진짜 지금 마이너스 22.93%가 되는 겁니다. 예. 그쵸? 계속 그리고 많은 그런 우상향할 수 있는 좋은 기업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올해 초부터 최고점을 찍고 쭉 찍은, 올해 초부터 계속 8개월째, 약 9개월째 물려있는 거죠. 다른 기업 투자도 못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왜 그 유튜버들 중에서도 그 차트 분석으로만 그냥 분석해주고 내일은 올라요, 내일은 폭등 조짐이 보입니다. 왜냐, 외국의 기업들이 많이 샀거든요. 차트 분석만 가지고 주식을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문자 메시지 가끔 오거든요. 오늘의 상한가 종목, 내일의 상한가 종목, 예상 종목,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문자 메시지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 투자하라고 해서 투자해서 실현 수익률을 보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물리는 순간은 한순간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 봅시다. 저희가 돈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내일의 폭등 예상 종목 해가지고 삼성전자로 꼽았어요. 꼽았죠. 꼽아가지고 제 돈으로 제가 삼성전자를 많이 사요. 사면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주가가. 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개미들이라고 하죠. 개미들이 따라서 살 거 아닙니까? 거래량도 많아지고 지금 주가가 큰 폭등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사겠죠. 당연히 사는데 이때 사서 이때 팔아, 중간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괜찮은 거예요. 나쁘지 않지. 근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람의 심리란 올라갔을 때 난 이 금액을 딱 정해놓고 마지노선을 딱 정해놓고 이때 팔아야지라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올라가면은 더 오르겠지, 더 오르겠지, 더 오르겠지. 특히 충분한 기업 분석을 하지 않는 이상, 올라가면 더 오르겠지, 더 오르겠지 하면서 뚝 떨어지는 겁니다. 물리는 거죠.
네. 이미 기업 투자를, 이 기업을 하라, 내일 폭등 예상 종목이다 하라는 기업들은 요때 다 그냥 빠지는 거예요. 요때 올라갈 때쯤에. 네. 그 나머지는 개미들이 더 투자해서 오르던지 말던지, 근데 내리는 폭이 크겠죠. 네. 이런 식으로 왜 본인들이 버는 그런 귀중한 돈을 안 좋은 기업들한테 이렇게 투자 또는 되게 뭐라 그럴까, 아무런 그런 공부도 없이 남의 말만 믿고, 내 돈이잖아요, 제 돈. 예. 내 돈을 투자를 하는데 내가 단 삼성전자가 지금 74,600원인데 74,600원 단 한 주라도 있다고 하면은 나는 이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주주예요. 예. 주주인데 왜 그런 주주로서 이 기업도 분석도 해보고, 예, 조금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왜 남의 말만 믿고 투자를 하냐? 저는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조금 말이 조금 길었는데 기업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해보면은 일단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되게 많이 떨어졌고요, 최근에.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투자 의견으로 3.95 매수, 목표 주가는 10만 1238원으로 지금 보고 있고, 더 나아가서 다른 많은 유명한 유튜버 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분들은 12만원, 더 많게는 15만원까지도 보고 계세요. 예. 근데 다만 이거는 극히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삼성전자의 개미들, 개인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수익 실현을 하고 싶어하는, 당연히 개미들도 많이 하고 싶어 하겠지만은 기관이나 외인들이 투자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 많이 오르질 않질 않나. 예, 말이 좀 안 나오네요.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이 없어야지만, 예, 개인과, 그 기관과 외인들이 좌지우지해야지만 개인들 없이 삼성전자가 15만원, 20만원 이렇게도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또 저도 그 의견에 조금 살짝 동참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현재 그러기에는 진짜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빠지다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예. 지금 이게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최 고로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하고요. 예. 종목 분석을 보면은 기업 안 좋을 게 너무 없어요. 섹터는 당연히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로 분류가 되고 있고, 주요 주주로서는 삼성생명보험 8.51%, 삼성물산 5.01, 홍라희 이건희 전 돌아가신 고 이건희 회장님의 와이프분이시죠. 2.30, 이재용 부회장께서 1.63%, 이부진 나머지 이제 그 형제들이죠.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갖고 있고, 되게 보유 지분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나라의 보유 지분을 떠나서 우리나라의 최고로 큰 그런 기업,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재용 부회장이 1.63%를 갖고 있다 할지언정, 많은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전혀 20%가 아니어도 상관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매출액이 이런 기업은 정말 깔끔한 기업이에요. 지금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작년에 조금 떨어졌다가 지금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 말할 것도 없죠. 꾸준히 역대 최고의 영업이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퍼도 당연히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코스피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기업이, 퍼가 13, 10%의 초반에 머물러 있다는 게 지금 말이 되십니까? 작년에 이 정도면은 당연히 더욱더 많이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물론 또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작년에 보다 당연히 실적 좋다. 예, 그쵸. 작년보다 당연히 실적이 좋죠. 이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맞지 않냐? 작년보다 많이 올랐으니까. 작년보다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더라도, 그쵸. 그치만은 아직 부족해요. 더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더 갈 수 있다고 저는 100% 확신하고 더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기 보고서 봐볼까요?
이게 삼성전자가 금호석유랑 똑같아요. 뭐냐면은 분기 보고서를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봐야지. 매출이 올해는 좋은 거 알아요. 올해는 좋은 거 아는데 내년에, 그쵸? 올 하반기부터, 아, 올 아니구나. 내년 초부터, 예, 꺾인다. 이것 때문에 지금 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영업이익이? 매출도 그렇고. 여기까지는 좋아. 좋은 건 알겠다 말이죠. 근데 떨어지지 않냐 이때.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우려가 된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다. 많이 오르지 않고 있다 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저도 그렇게 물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피에스도 당연히 좀 떨어지죠. 그러니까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주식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기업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물론 올해 최고의 매출이어도 내년에 떨어지면은 주가를 조금 조정을 받고 조금 이렇게 음봉대가 형성되는 현상이 많아질 수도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치만은 아무리 그래도 오를 때만큼은 오르자. 내년에 매출액 영업이익 떨어지는 거 안다. 그치만은 올해 오른 거 충분한 값을 받자라고 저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말이 안 돼요. 하나 그냥 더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그 뭐지? Z 플립이 사전 예약이 92만 대를 지금 사전 예약률을 보이고 있는데 진짜 많이 팔린 거거든요. 예, 그쵸? 근데 이것들을 반영을 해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는 계기들은 되게 무궁무진하고 앞으로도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거는 추가적으로 그냥 말씀드리는데 적정 주가를 계산하는 거예요. EPS. 이 화면으로 볼까요? 이거 보이나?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보면은 EPS 곱하기 ROE, 이거는 퍼센테이지로 따지고요. 퍼센테이지가 퍼센트로 따졌으니까 곱하기 100을 해줘야 돼요. 적정 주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삼성전자를 예로 볼게요. 제가 아이고, 아, 지금 뭐 하려고 그랬지? 삼성전자로 얘를 한번 봐봅시다. EPS가 연간으로 보자. EPS가 2021년 12월이에요. 5775. 자, 이걸 바꿔야지. 색깔이 왜 이러냐. 그냥 합시다. 775 곱하기 ROE 어딨어요? 14.13 곱하기 100. 그럼 얼마일까 한번 봐볼까요? 계산기를 두드려야지 이럴 때. 5 775 곱하기 14.13 곱하기, 퍼센트를 해야 돼. 퍼센트가 여기 퍼센테이지가 없네요. 제가 못 찾는 건가? 제 핸드폰으로 한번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5775 곱하기 14.13% 곱하기 100. 최소 86,000원을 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6984 내년에는 6984 곱하기 15.61 퍼센트. 아씨, 자꾸 여기다가 하네. 퍼센트 있습니다. 곱하기 100. 그럼 하면은 이게 얼마냐면은 퍼센트 곱하기 100. 최소 10만원이에요. 10만 9천원. 10만 9천원. 내년 예상, 그냥 예상이래. 적정 주가. 그쵸? 그럼 마지막으로 2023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안 치고 바로 하겠습니다. 7494 곱하기 ROE 15.03% 곱하기 100, 11만 2,634원을 가야지 적정 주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대부분 주식들 보면은 적정 주가보다 높아요. 많이 높은 것도 있고 대부분 그냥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소 8만원, 예, 8만원은 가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10만원 무리 없다. 15만원까지도 가도 고평가라고 받지도 않는다. 예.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clears throat> 저는 생각을 하고, 예, 있습니다. 예. 종목 분석도 한번, 전제공시 우리가 맨날 하는 거죠. 정기공시, 다 클릭해 다. 반기보고서 이렇게 보면은 사업의 내용 쭉 봅니다. 쭉 보면은 되게 반도체 재료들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생산 능력, 생산 실적 가동률 이렇게 나오는데 단위는 1000대 1000개래요. 예. 지금 보면은 늘어가고 있다고 저는 지금 보이네요. 예. 반기니깐요. 예. 그쵸. 그리고 메모리 수요도 증가를 하고 있어요. 꾸준히. 예. 사업장, 예. 해외는 어디 있고, 또 미주부터 일본 총괄까지 어디 있고, 그리고 어디에 투자했고, 반도체 사업부, DS 부분, 반도체 사업, DP 사업, 기타 IMM 부분, 예, C 부분 해가지고 품목들 쫙 나와 있죠. 예, 그쵸. 증가를 하고 떨어진 것도 물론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예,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매출 현황도 미국에서 조금 증가가 있네요. 국내 수요는 조금 아직 반기다 보니까 정확하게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일 수가 있어요. 국내 내수 수출 전부 다 합해서. 네.
그래서 되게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저는 100% 확신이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성전자 믿고 그냥 떨어지면 더 추가 매수해서 해도 된다. 다만 좀 느릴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그냥 안 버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놔둬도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꾸준히 상향하고 있잖아요. 떨어진 한이어서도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오늘 방송 삼성전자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직장인 주린이 피터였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